안녕하세요 여러분. 3월 2주차 마케팅 뉴스를 진행하게 된 AMPM글로벌 조윤정 마케터입니다. 벌써 3월이 된 지도 반이나 지났습니다. 하지만 봄 날씨가 아직 겨울 기운을 완전히 밀어내진 못한 것 같습니다. 이럴 때 감기 걸리기 쉬우니 건강 유념하시길 바라며 3월 2주차 마케팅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4가지입니다. 하나씩 말씀드리면 유튜브 개 섞어라 롱폼 참전, X 한국 광고 뉴스 시장 침공 우려. 두 번째, 네이버 인기 웹툰 IP 활용 디스플레이 광고 신규 상품 선보인다. 세 번째, 알리 본색, 수수료 0, 공세 펴다 돌연 내달부터 받겠다. 네 번째, 쿠팡 일본 직구 터졌다. 하루 만에 라면 과자 줄줄이 완판. 이렇게 4가지 뉴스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옛 트위터 X가 긴 영상 콘텐츠인 롱폼으로 서비스를 확대하면서 국내 관련 업계의 위기감을 조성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특히 광고와 방송 뉴스 등 영역의 경쟁 심화가 예상되는데요. 10일 외신 로이터에 따르면 X는 아마존, 삼성전자 등 스마트 TV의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롱폼 콘텐츠를 근시일 내로 서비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체적 사업 형태는 드러나 있지 않으나 글로벌 경쟁지 포춘 등은 유튜브와 비슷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짧은 영상을 특장점으로 가지고 가던 트위터에서 인스타나 유튜브를 이기기에 역부족이라 느꼈는지 새로운 전략을 내세운 것 같습니다. 짧고 자극적인 영상으로 중국과 젊은 층에서 인기가 많은 편이었지만 한 세대에서만 국한된 인기로는 시장에서 살아남기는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롱폼과 스마트 TV를 통해 확장해 나갈 X의 행보가 궁금해집니다. 다음은 네이버 인기 웹툰 IP 활용 디스플레이 광고 신규 상품 선보인다는 소식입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신규 상품 이름은 원화컷 활용 DA 패키지인데요. 원화컷 활용 DA 패키지는 브랜드사가 협업을 희망하는 네이버 웹툰 작품의 IP를 광고 모델로 활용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광고 상품입니다. 이번 협업으로 네이버 웹툰 IP를 연계한 기존 DA 상품의 광고 활용 범위가 더욱 넓어졌고, 신규 상품의 경우 네이버 웹툰은 물론 네이버 서비스 전반에 DA를 집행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신규 DA 상품은 네이버 웹툰 작품의 대중성과 인지도가 확대되며 웹툰 외의 채널에서도 IP를 활용하고자 하는 브랜드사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웹툰과 네이버 서비스 양측 채널 모두를 아우를 수 있도록 기획됐다고 합니다. 웹툰 작품별로 성별이나 연령대 등 주 독자층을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작품의 IP를 활용할 경우 브랜드사가 원하는 사용자층을 겨냥해 광고를 집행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하는데요.
웹툰 보신 분들이라면 자연스럽게 웹툰에 녹아있는 광고를 접해보셨을 겁니다. 베타 버전으로 진행되던 부분은 이번에 정식으로 신규 오픈을 한 것인데요. 출퇴근길에 기사를 보는 분들도 계시지만 머리를 식히고 재미만 추구하고 싶을 때는 웹툰만큼 좋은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빈틈까지도 광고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신규 상품인 것 같은데요. 특히 다른 DA 매체, 광고 매체에서도 타겟팅 광고를 하는 것처럼 웹툰 IP를 활용한 디스플레이 광고에서도 특정 타겟을 겨냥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추가적으로 네이버에서 최근 광고 상품의 업데이트 및 신규 상품 출시가 많은 것 같은데요. 웹툰 IP를 활용한 광고는 아니지만 웹툰 빅배너 GFA 판매도 새롭게 오픈됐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다음 소식은 최근 핫한 뜨거운 감자인 알리익스프레스에 관한 소식입니다. 기사 제목을 보면 알리 곤색 수수료 0원 공세 펴다 돌연 내달부터 받겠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알리는 수수료 0원으로 많은 주요 한국 기업을 입점시켰는데요. 10일 알리에 이미 입점을 개시했거나 검토 중인 복수 기업에서 입점 판매 수수료를 이달까지만 면제해주고 다음 달부터는 부과하겠다는 입장을 각 기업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알리가 지난해 10월 선보인 한국산 상품 판매 채널인 K베뉴에는 현재 다양한 가공 신선식품과 생활용품 등 시세에 비해 훨씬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수수료 면제 혜택이 제조사들의 참여를 이끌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생활용품 제조사 관계자는 온라인 유통 플랫폼에 입점하려면 통상 6에서 11%, 많게는 20%까지 수수료를 내야 해 부담이 적지 않다며 그동안 알리에 입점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는데 이제 상황은 달라질 수 있다고 업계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 문화일보는 알리 측의 세부 수수료 정책 등에 대해 문의했으나 아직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해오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알리익스프레스를 좋아하는 편인 소비자였는데요. 요즘 행보는 조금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알리뿐만 아니라 최근 일명 C커머스라 불리는 중국 이커머스 행보는 한국인으로서 반감이 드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실지 궁금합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세 번째 뉴스에서 말씀드렸던 C커머스인 알리 테무 공습에 쿠팡에서 로켓 직구 서비스 브랜드 파워가 검증된 일본 상품으로 맞섰는데요. 그 전략이 제대로 통한 것 같습니다. 하루 만에 라면, 과자 줄줄이 완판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한국 여행객이 일본 돈키호테 필수템으로 뽑는 인기 브랜드라고 합니다. 일본을 굳이 찾을 필요 없이 한국에서 인기 브랜드를 직구할 수 있어 호응을 얻는 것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14일에 일본 직구 전 상품을 45,000원 이상 구매하면 3,000원 할인 쿠폰을 주는 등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와우 회원은 로켓 직구 상품 1개만 구매해도 무료 배송이라고 합니다. 쿠팡에서 효자 상품이었던 햇반이 나가고 CJ제일제당이 알리와 손을 잡으며 쿠팡에서 위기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쿠팡 자체 택배 사업도 진행 중이라고 하고 방금 소개해드린 소식도 그렇고 쿠팡에서 잃어버린 소비자를 잡기 위해 다양한 관점에서 전략을 세우고 있는 것 같아 계속해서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4개의 요즘 날씨처럼 변화가 큰 마케팅 시장의 뉴스를 살펴보았습니다. 계속해서 마케팅 관련 이야기와 뉴스들 잘 체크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케팅 뉴스의 조윤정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